시편 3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1절에서 8절 함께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싼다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오늘 시편 3편 1절 후에 보면 이렇게 써있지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시편 3편에 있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정말 뭐 하나 이렇게 잘 챙기지 못했지요. 정말 벗은 발로 양식도 의복도 뭐 여러 가지 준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냥 극소수의 사람들만 함께해서 급하게 예루살렘 그 성전을 피했던 그 피난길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쓴 시가 시편 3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앞에 사무엘하 15장 이하부터 쭉 한번 읽어보면 그 당시 압살롬이 이 반란을 일으킬 때 압살롬이 오랜 기간 동안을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읽어보면 그 압살롬이 <clears throat> 원래 다윗의 큰아들이 압살롬의 여동생을 강간했지. 그러니까 압살롬이 너무나 화가 나. 그런데 형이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잠잠히 있는 거예요. 기회를 보는 거죠. 그래서 기회를 보다 어떡합니까? <clears throat> 자기 집에 양털 깎는 일을 빌미 삼아서 그의 형 암논을 칼로 쳐 죽여버립니다. 다윗 왕 아버지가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에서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그저 저쪽 한쪽에 조용히 아무나 있어라. 그러니까 다윗이, 이 압살롬이 아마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오랜 기간 동안 내가 아버지를 반역하리라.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치밀하게 계획을 짜고, 그리고 아버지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힘이 제일 약해졌을 때, 주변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요동할 때, 그때 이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까지도 재판을 통해서 다 아버지 다윗에게 가는 그 마음을 다 가로챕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반란을 일으킨 사람이 압살롬이에요. 어느 누가 봐도 <clears throat> 압살롬의 반역이 <clears throat> 성공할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그 당시 같이 있었던 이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계략을 했는데 그 계략이 너무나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누가 봐도 <clears throat> 압살롬이 승리하고 다윗은 꼼짝없이 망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쓴 시가 시편 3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먼저 앞에 사무엘하 15장을 좀 피셔서 그 당시 때 압살롬이 얼마만큼 치밀하게 이 반란을 계획했는지를 한번 몇 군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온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아멘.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마음을 이 압살롬이 다 가로챘다라고 성경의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사무엘하입니다. 16장 20절부터 23절 말씀을 읽어보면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의 계략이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사무엘하 16장 23절에 아히도벨의 계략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 말합니까? 그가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다는 것. 그만큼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방법이 너무나 너무나 좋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17장 1절에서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아멘. 아히도벨의 계략이 왜 좋았냐면 우리가 TV나 영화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반란이라고 하는 걸 일으키면 반드시 내 종족, 내 동포의 피를 많이 흘려야 돼요. 그런데 이 아히도벨의 계략은 뭐냐면요, 오직 다윗 왕 하나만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냥 12,000명만 주십시오, 압살롬이요. 그럼 제가 가서 지금 다윗과 함께하는 무리가 얼마 안 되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밤에 새벽에 급습을 해서 그들을 이렇게 무섭게 겁만 탁 주면 그 모든 백성이 다 도망갈 거예요. 그럼 제가 다윗 왕 하나만 없이 하면, 그러면 피 한 방울 흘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압살롬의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좋은 계략이죠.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우리가 오늘 시편 3편의 말씀처럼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 펴서 시편 3편 4절 이하에 시편 3편 4절 말씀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은 다윗이 노년이 되기 전, 젊었을 때, 아니 소년 때 여러분 골리앗 장군을 쳐 죽일 때, 아니 그 전에 다윗이 어릴 때 아버지의 양과 소를 기를 때 여러분 곰의 입에서 맹수의 입에서 그 아버지의 양을 빼앗아 왔었던 그런 경험들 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어릴 때부터 저 맹수의 입에서 아버지의 양을 내가 빼앗았습니다. 저 골리앗의 물맷돌로 내가 쳐서 죽였습니다. 그 외에도 블레셋군을, 그 외에도 수많은 전쟁에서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 분입니다.
아멘. 그래서 천만인이 나를 향하여 진을 칠지라도 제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 줄 내가 확실히 믿습니다. 라고 여러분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그런 말 많이 듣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문제가 딱 발생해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자, 예를 들겠습니다. 내가 가다가 교통사고 났어요. 혹은 어디 다리가 부러졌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병원 가야 돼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신앙인은 첫 번째 병원도 가야 되지만 그보다 먼저 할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이에요. 아멘. 하나님, 사고가 났습니다. 하나님, 이래서 제가 다리 부러졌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 제가 이래서 병원 갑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병원 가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의 기본 모습이죠. 다윗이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급박하게 도망갔겠어요? 우리가 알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다윗이 음식도 제대로 갖고 가지 못했을 때 여러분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노인이 그래서 다윗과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먹을 것, 치즈, 콩과 버터와 우유와 여러분 침상까지 다 해서 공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와 같이 다윗은 그때 정말로 급하게 도망간 사람이었어요. 정말로 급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때마다 늘 하나님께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아멘. 그래서 우리 신앙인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이 사건이, 이 어려움이, 이 고통이 왜 나에게 임했는가를 여러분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불법을 해서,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거역해서 생긴 일인지, 아니면 다른 무슨 이유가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인지, 그럼 그걸 우리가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기도를 하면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처럼 여러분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시편 3편 5절에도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그런 급박한 상황에서 잠을 잘 수 있습니까? 여러분 같은 게 잠이 오겠어요? 정말로 옷 하나, 침상 하나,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음식 하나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도망쳤는데, 그리고 야영을 하고 있는데 길거리 잠을 자고 있는데 왕이 여러분 그 밤에 잠이 오겠냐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천만인이 이래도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맡기고 또 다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 키를 한 자 늘릴 수 있느냐? 거기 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헬라로 조에, 우리의 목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염려한다고 근심한다고 걱정한다고 너희 목숨을 하루라도 더 늘릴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고민한다고 절대 문제가 해결 안 되죠. 염려하고 근심하고 밤을 꼬박 새워서 그렇게 한다고 문제가 해결 안 된다는 거예요. 너의 모든 염려 다 주께 어떻게 해요? 맡기라는 거예요. 다윗처럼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맡겼으면, 그 주님을 신뢰했으면, 그럼 그 다음에 마음을 평안하게 가져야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4장이 뭐라 말합니까? 너희는 <clears throat> 마음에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이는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눈을 뜨고 있기 때문에 내 환경이 자꾸 나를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하고 그럼 그렇게 근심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함을 주시면, 그럼 어때요? 밤에 단잠을 잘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남이 볼 때는 돌았다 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게 신앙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부르짖어 기도했으니까. 여러분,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알라라고 여러분 야고보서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이 정욕으로 구하려고 잘못 구한 것이 아닌 이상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할 줄 믿는다면, 그럼 우리는 마음속 평안함을 갖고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올바른 모습이라는 거죠. 왜요? 시편 3편 7절에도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8절에도 구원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여호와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전쟁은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내가 군사력이 아무리 많고 내가 뭐 장비가 아무리 좋고 뭐 활이 많고 뭐가 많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전쟁을 이길 수 없지요. 그런데 내가 숫자가 아무리 적고 내가 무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하나님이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었어요. 우리 안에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사무엘하 17장입니다.
14절 말씀을 읽어보면 <clears throat> 압살롬이 다윗과 함께 있었던 아렉사람 후새의 계략도 듣게 돼요. 근데 그 위에 후새의 계략을 들어보면 아히도벨의 계략에 비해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 압살롬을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하여금 그 좋았던 아히도벨의 계략은 폐하고 후새의 계략을 듣게 하셨어요. 끝내는 뒤에 읽어보면 아히도벨이 자기의 계략이 압살롬에게 <clears throat> 채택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혼자 말 타고 가서 자기 집에서 몸에다 자살해버리는 그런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자, 사무엘하 17장입니다. 14절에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누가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clears throat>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같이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하지? 방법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군사도 없고 전쟁 이 무기도 없고 백성도 없고 내 주변에 이 뭐 계략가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할까? 그런데 좋은 무기가 하나 있죠. 기도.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좋았던 아히도벨의 계략을 폐하시고 이 후새의 계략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역전시키시는 은혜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매우 좋은 거죠. 기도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을 움직이는 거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을 또한 움직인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하나님 앞에 이 기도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는 출발점이 어디냐? 성전 교회입니다. 자, 시편 오늘 본 말씀이죠. 3편 4절도 보면 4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도다. 아멘. 그의 성산이 어디냐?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 집 교회에서 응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매우 매우 중요한 말이에요. 저희 교회에서 제가 늘 그런 말씀 드리죠. 여러분 성경 말씀 읽어보세요. 구약이든 예수님도 신약이든 우리 예수님도 이사야 56장 말씀을 그대로 인용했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얘기해요. 왜냐? 그 이유가 뭐냐? 응답이 어디에 있어요? 교회에서 있어요.
아멘.
아멘.
이것이 깨달아진 사람은 주님의 성전에 교회에 찾아 나와서 기도하기를 힘쓰게 되어 있어요.
아멘.
아멘. 아니 목사님, 다윗이 지금 <clears throat> 도망가는 중간이었다며요. 근데 그가 어떻게 성전에 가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예, 좋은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다윗의 삶을 보세요. 시편에 읽어보면 누군가가 다윗에게 어디 올라가자면 성전에 올라가자 말하면 그가 어떻게 돼요? 그를 마음이 기뻐했다. 그건 뭐예요? 다윗은 늘 아무리 여러분 왕으로서 맡아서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바빠도 누군가가 나를 성전에 올라갑시다 말하면 어떻게 해요? 올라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그렇게 좋아했다. 그럼 다윗이 지금 압살롬에게 피해서 도망갈 때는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그곳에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지금 현재로서는 다윗이 성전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디서 하는 거예요? 그곳이 여러분 <clears throat> 메마른 땅이든 그곳이 직장이든 어디든 그럼 어떻게 성전을 향하여서 여러분 할 수 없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늘 그의 마음의 기본 자세가 항상 성전에서 기도하기를 힘쓴다.
아멘.
아멘. 왜요? 하나님의 응답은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성전에서부터 있기 때문이에요. 이사야 56장, 다 아는 말씀이지만 같이 한번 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56장 7절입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다시 한번 7절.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니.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그 교회에서 성전에서 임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에게 뭘 준다는 거예요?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번제와 희생 오늘날 예배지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그래서 반드시 예배는 어디서? 주님의 성전에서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세요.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21장 3절 말씀에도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의 출발은 어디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여호와의 눈과 여호와의 마음이 영원히 거하시는 곳, 이곳 성전입니다. 교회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왜? 주님께서 하나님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의 출발은 반드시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어요. 자, 역대하 7장 말씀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 봉헌을 통해서 교회가 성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처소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역대하 7장 15, 16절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으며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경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솔로몬아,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하나님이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겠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반드시 기도의 출발이 어디로 와야 돼요? 성전 교회에서 하는 게 맞아요. 아멘. 왜요? 성경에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솔로몬 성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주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눈을 들고 귀를 기울여 주시겠대요. 그래서 나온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눈과 여호와의 마음이 어디에? 이곳 주님의 성전에 영원히 거하신다라고. 그래서 이 말씀이 나온 것을 우리는 꼭 잊지 말아야 할 줄로 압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능력이 있어요. 드릴 말씀이 많이 있지만 중간에 하기로 하고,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과 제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세요. 여러분, 귀를 기울인다 표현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는가를 잘 들으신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가르친 기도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 요한복음 15장 말씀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올바른 것을 구하세요. 성령이 우리를 여러분 역사하면 우리를 알고 잘못된 것 구하게 하지 아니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는 기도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